여러분 이제 열왕기 저희가 하 이제 후반부를 지나가고 있어요. 성경을 보면 아까 우리 이인 집사님 보행 나눔 하시는 것처럼 좋은 놈 나쁜 놈 이렇게 한번 이렇게 성경 이렇게 새겨보면 어, 유다 쪽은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얘기해요. 몇몇 왕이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고 했던 왕들을 있어요. 그러니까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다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 이 소리는 뭐냐? 누가 왕이에요?
본인.
아, 스스로가 왕이에요. 스스로 왕인 자기 때문에 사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라고 돼 있어요. 자기 소견이 뭐예요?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이 뜻이에요. 그게 눈을 못 뜬 사람들이죠. 그죠? 예. 그리고 유다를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았다 이런 표시 아니고 정직히 행했다. 그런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길로 간 사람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다윗처럼 한 사람은 없었다.
없었죠.
그리고 어때요? 결국 마지막이 좀 아름답지 않아요. 정직히 행했지만 뭐는 안 없앴어요? 산당은 없애지 않아요.
끝까지 못했어요.
네.
상당.
다 정리하고 하나님이 다 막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뭐는 못 없앴냐? 산당은 없애지.
응, 이상.
그리고 갑자기 교만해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다가 예를 들어 아마샤라는 왕은 유다 왕인데 정직히 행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어요. 우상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인간이 어떻게 돼요? 나중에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니까 제사장만 할 수 있는 분향을 지가 하려고 해요. 그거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치셔서 문둥병에 걸려요. 문둥병에 걸려가지고 유폐돼 있어요. 부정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했던 자가 갑자기 교만해지니까 부정한 자로 변해서 쫓겨나 버립니다. 그리고 누가 해요? 아들 요담이 힘겹게 힘겹게 왕 노릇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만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서 힘들면 되는데 누구까지 힘들어요?
자식
자식들까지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한테 계속해서 뭘 보여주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삶 이것이 아니고, 정직히 행하는 삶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직히 행하는 삶이 아니라 뭘 원하세요?
왕으로 계시는 왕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라는 그 겸손함이 항상 준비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겸비해야 될 게 뭐냐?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불러요, 우리가? 겸손의 왕 이렇게 부르잖아요.
무슨
겸손의. 겸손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쓸 때, 어, 아, 네, 네, 이게 아니에요.
순종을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의 기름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낫다라고 사무엘이 입을 통해 얘기하잖아요. 이게 겸손의 정의예요. 세상은 겸손의 정의를 어떻게 해요? 누가 앞에서나 굽신거리고 아, 예, 예 하는 이게 겸손이에요.
예, 예.
그런데 성경에서 겸손은 이게 겸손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겸손일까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왕이라고 모시고 순종
하나님만 왕이라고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 앞에 순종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왕들이 이 이스라엘은 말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가치도 없어. 겸손이라는 단어가 나올 곳이 없어요. 다 자기들이 왕이기 때문에. 그런데 계속해서 달려오다 보면 숨가쁘게 열왕기 하, 열왕기 삼부터 열왕기 하까지 계속해서 달려오다 보면 뭐가 있냐면 겸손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이 속에 나와요. 이 겸손은 뭐냐? 하나님만 왕이십니다라고 하는 준비예요. 왜 겸손의 왕이라고 주님을 이름 붙이냐? 하나님의 뜻대로만 행한다. 요한복음에 보면 오 장 지금에 가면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내가 일하는 것은 누구의 뜻대로만 하냐?
아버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놀랍죠? 예, 그게 겸손의 왕인 거예요. 그런데 왜 왕들이 자꾸 정직히 처음에 행하다가 자꾸 연결돼서 망하게 되는 줄 아세요? 요, 요 지점이에요. 산당을 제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안에 왕이 되는 것들을 제하지 않는 거예요.
욕심
네, 우리 그때 뭐 얘기했어요? 견관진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우리 안에 왕으로 모시고 있는 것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들이 자꾸 오래 가니까 어떻게 해요? 부패하는 거예요. 부패하니까 뭐 해요? 겸손이 아닌 교만이 생기기 시작해요.
음.
이 교만은 내가 왕이다. 스스로 왕이라는 생각이 바로 교만. 이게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적으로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왕입니다라고 하는 요것까지도 없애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쵸? 이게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될 왕이 누구냐? 히스기야예요. 이 히스기야는 성경에 보면 정확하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전도 이후도 얘처럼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한 왕이 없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렇죠? 다윗이 있었어요. 근데 다윗이 있었는데도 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히스기야를 뭐라고 표현해? 이 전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네, 후회도.
왜냐하면 다윗 시대에도 모세가 들었던 놋뱀 그것을 섬겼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놋뱀을 어떻게 했어요? 느후스단이라고 해서 섬기니까 그것도 우상이라 해서 다 깨뜨리고 치워버리고 모든 정비하기 시작했어요. 히스기야가 땅을 정비하고 세상을 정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해지려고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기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주변 상황을 보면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지 삼 년, 사 년 지나면서 위에 적들의 벽이 되어주었던 이스라엘이라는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하는 사건이 벌어져요. 환경이 완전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어? 하나님 백성이 망해버렸네. 유다도 하나님 백성이지만 이스라엘도 하나님 백성 맞잖아요. 어, 하나님 백성이 망해버렸네 하는 환경의 변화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보기 시작하면 뭐가 생기기 시작해요?
두려움.
그렇죠. 환경을 보면 너무 잘하셔. 두려움이 옵니다. 어, 내 건강이 이런데, 어, 내 자녀는 이런 상황인데, 어, 내가 이런 상황인데, 어, 세상이 바뀌네. 그럼 뭐가 와요? 자꾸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근데 앗수르 왕 산헤립이 어떻게 해요? 군대를 보내요. 그래서 유다 땅 전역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들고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을 둘러쌌어요. 두려워요, 안 두려워요? 경고가 날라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에 있고 성전에 있고 하는 모든 그물을 다 긁어다가 누구한테 줘요? 앗수르한테 보내요. 아시리아예요, 아시리아. 역사상으로는 아시리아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앗수르 이렇게 표현하는 역사 아시리아 이렇게 해요.
지금 히스기야가 누구를 봐요? 하나님 봐요? 아니면 환경 봤어요?
아시리아.
아시리아, 어, 하나님보다 더 강한 왕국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시리아 사람.
왜? 하나님 백성을 완전히 멸망시켜서 이주시켜버린 거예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멀리서 살던 메대인들을 끌어다가 사마리아에다 놓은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인들을 섞였다고 미워하고 무시하고 하잖아요. 니네는 하나님 백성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이유가 이때 생긴 거예요. 자폰하고 함께 섞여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히스기야 눈에 뭐가 보여요? 마음에, 눈에 마음에 세상이 보이고 마음에는 두려움이 생겨서 하나님은 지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금을 주고 하면 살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해요? 다시 보내요. 다시 보내서 완전히 박살을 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히스기야가 무릎을 꿇기 시작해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의 차이점이 생겨요. 하나님의 백성도 환경을 볼 수 있어요. 두려워할 수 있어요. 그런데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뭘 해요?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고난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거기서 백성이냐 아니냐에 순간 갈리기 시작합니다. 유대는 고난이 왔을 때 어떻게 해요? 스스로 더 해결해 보려고 해요. 스스로 해결하려고 해요. 그런데 백성은 고난이 왔을 때 어떻게 해요? 엎드립니다. 누구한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돼 있어요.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사는 거예요. 다 죽게 생긴 거예요. 산헤립이 니네 다 죽이겠다. 니네 다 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세상에 어떤 신이 지금 아시리아 왕 산헤립의 칼 앞에 무너지지 않은 신이 있냐. 니네 히스기야 왕이, 니네 제사장들이, 니네 인도자들이 하나님이 우리 살릴 거다라는 거짓말 하는데 그 거짓말 믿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소리를 듣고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거예요. 그때서야 아, 하나님, 제가 환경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마지막 저를 살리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리기 시작합니다. 그 편지를 들고 엎드리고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뭐예요? 겸손으로 무장하니까 당장에 하나님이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야, 너희 괜찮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고 구원하신대. 너희를 죽이게 했다고 했던 저 산헤립, 두 번이나 공격하고 너희를 괴롭혔던 그 산헤립 결국 죽을 거야. 라고 얘기해요. 너희는 이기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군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군대가 없어요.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는, 유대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대요. 그리고 그 다음날 하나님의 사자가 십팔만 오천 명을 쓸어버려요. 아시리아 멸망에 급작스럽게 아시리아가 멸망한 이유는 바로 이 전쟁 때문이에요. 역사적으로 뭐 아시리아 지역이 물이 갑자기 없어져서 밀농사가 안 돼서 죽었다, 고고학자들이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을 비방하고 하나님을 무시한 그 왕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쳐버리니까 십팔만 오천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결국 두려워하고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때 우리는 그때서야 삶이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끝까지 가게 하셔요.
아멘.
이 상태가 됐을 때도 너 나에게 엎드리겠니 붙들겠니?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칠십오 살에 하나님이 불렀어요. 칠십오 살에 한 살을 먹기 시작했어. 그리고 팔십 몇 세가 됐을 때 견디지 못하고 자기 방식대로 이스마엘을 낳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관계가 조금 멀어졌다가 구십구 살이 됐을 때 하나님이 찾아요. 그러면 칠십오 살에 불렀으면 구십구 살, 백 살 이삭을 낳았을 때 어때요? 이십오 살 된 거잖아요. 장년이 돼서 이제 애를 낳았어요. 그리고 백십오에서 백이십 살 사이에 아들을 내놓으라고 하는 마지막 시험을 그 앞에 딱 서는 거예요. 그럼 몇 살이에요? 한 사십 살 되잖아요. 그렇죠? 사십오 살, 사십 살 이쯤 됐을 때 하나님이 딱 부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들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지점에 섰을 때 뭐 해요? 환경을 봤어요? 아니면 누가 해결하실 걸 믿고 갔어요?
하나님.
이삭이 물어요. 왜 양이 없어요? 여호와 이레를 외쳐요. 하나님이 준비하실 거다. 이 여호와 이레라는 단어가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는 단어임과 동시에 더 깊이 넘어가면 하나님이 나타나시다 이런 뜻이 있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시려면 나타나셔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해결하실 거다 라고 하는 것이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가 결국 자기 생각대로 아닌 하나님의 생각대로 겸비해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까 그 이후 하나님 그의 인생을 어떻게 해요? 평탄케 하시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평탄케 하시는 길을 마지막에 가요. 그리고 하나님 부르시는 그때 하나님 나라 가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누구 얘기가 시작돼요? 이삭의 얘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역사 속에는요, 계속해서 뭐 하는 줄 아세요? 한 사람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line up 시키는 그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Line up 된 자들의 얘기는 이제 더 이상 안 해요. 왜요? 그 자들의 얘기를 계속 하다 보면 뭐가 될까요?
그 사람들의 왕
그 사람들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만 왕이어야 되는데 하나님만 왕으로 line up 시켰는데 그 사람들이 우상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예수 시대에 무슨 얘기를 해요? 나는 아브라함 자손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야, 아브라함 자손인 게 뭐고 어때서? 너는 지금 아브라함 자손이 혈통적으로는 그렇지만 하나님 백성이 아니야. 이 독사의 자식아. 독사의 자식은 누구 자식이에요?
사단에서
사단의 자식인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으로 하나님이 몰아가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희는 아직 하나님 백성으로 line up된 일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뭐가 지금 문제인 거예요? 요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만이 왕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인애의 마음을 놓친 인생들은 결국 이것을 놓치고 살게 되는 거예요. 인생이 평탄해요? 아니요. 결국 망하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이 망하는 것을 보면서 히스기야가 어떤 생각을 했어요? 환경을 보기 시작해요. 두려워서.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해결해야 돼요. 지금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지금 여러분을 두렵게 만드는 게 뭐가 있어요? 남편 건강?
내가 옛날처럼 못 살까? 라고 하는 그거. 그렇죠? 우리 다 있잖아요. 어, 내 이, 이 미래 인생이 어떻게 될까? 그렇지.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빨리 하나님 만나게 해가지고 어, 내 인생을 지금 어떻게 해결하실까? 어, 이런 거 두렵잖아요. 그렇죠? 어, 아니에요, 진짜. 저도, 저도 그래요. 아, 쪽팔린 이유가 뭐예요? 황금을 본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네. 하나님만이 왕이라며 이미 하나님 메시지 주시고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하는 짓이에요? 딸 찾으니까. 왜 그래요? 아직도 누가 살아서 꿈틀거려요? 내가 살아서. 여러분, 내가 살아서 꿈틀거리는 그 순간 우리는 어디로 가요? 자꾸 산으로 가게 돼 있어요. 네? 주님께 가는 게 아니라 자꾸 이 산당으로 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고 우리를 무너뜨리게 만들고 우리를 서운하게 만들고 우리를 힘겹게 만드는 그곳으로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디로 가야 돼요? 자꾸 주신 음성 앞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 앞으로 엎드려야 돼요. 주님의 은혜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면서 엎드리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게 진짜 엎드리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평탄케 하시는 것들 막 보여요. 그리고 순간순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들 막 그 자리에서 즉각 즉각 경험하기 시작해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명확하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잘 엎드리느냐? 아니요. 아직도 멀었어요. 못 엎드리니까 자꾸 실수하고 넘어지고 쪽팔리는 거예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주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 지고 가셨는데 나는 아직도 내 아직과 내 욕심에 사로잡혀서 주님 아직도 내가 왕입니다.
아, 주여.
아직도 멀었습니다. 그러면서 쪽팔리는 거. 주님 앞에 다시 가는 거. 주님 흠 있는 나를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혈로 덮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다시 한번 또 가고 또 가고 하는 거. 누구기 때문에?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은 백성이시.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음, 음.
늘 두렵고 쓰러지고 넘어지지만 하나님이 자꾸 넌 내 거야, 내 백성이야 라고 불러주시고 명령해 주시고 세워주시고 내 삶에 나타나셔서 간섭하시고 이끌어주시고 세워주시는 그 은혜가 바로 무엇이에요? 하나님 백성된 우리의 가장 큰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되고, 여러분, 우리가 이거 안에 늘 견디고 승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우리 목숨 걸 때는 다른 데가 아닙니다. 뭐 많은 일 하라고 보낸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가 어디냐? 하나님 앞에 겸비해서 겸손하게 하나님이 왕이십니다를 외치는 그것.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에 수없이 많은 왕들이, 왕조가 왔다가 사라지고 세워지고 하는 것들을 봐요. 근데 흔적이나 남습니까? 로마가 있었지만 흔적이나 남아요? 아니요. 그 위에다 짓고 그 위에다 짓고 하니까 로마가 밑에는 지하가 있고 막 이렇게 흔적이 남아있긴 하지만 그게 뭐가 어땠다고요? 그냥 화석이지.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아니 우리가 보기에 그게 아름답습니까? 아니요, 대단하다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우리한테 그게 뭐 영향이 있어요? 그냥 죽은 화석이죠. 그 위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는 어떠냐는 거예요. 옛날에 화석으로 살아있는 그것, 와 대단하다! 이게 아니라 지금 나는 과연 백성다운가?
아멘.
진짜 하나님만이 왕신 그 순간을 맞이하면서 숨쉬고 있는가? 그 순간을 맞이해야 돼요.
아멘.
그 순간을 직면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뭘 지켜갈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이 신앙, 우리의 이 삶이 누구의 통치 아래,
신앙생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통치 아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를 유지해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지금 수없이 많은 왕국이 세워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하지 않게
아멘.
되는 거예요. 뭘 보고 두려워하게 되냐?
음.
하나님.
아,
그분의 간섭하심, 그분의 이끄심, 그분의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 세상이 우리를 두렵게 만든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향하신 그 당신의 놀라운 그 움직임, 끝까지 흘려보내서 결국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게 하신 이 모든 은혜들을 우리가 보고 가게 되는 거죠.
주여.
아멘.
여러분, 우리 삶을 돌아봅시다. 우리 삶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결국 나는 무엇을 위해 지금 가고 있습니까? 한번 이 시간 돌아봅시다. 우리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부끄럽지만 세상 앞에서 내가 연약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왕이신 그곳으로 준비하고 겸비할 수 있는 하나님만이 볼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같이 이 시간 주님 앞에 잠잠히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지 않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지 않는 놀라운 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